수시 모집 유형 첫 번째, 학생부 교과 고교 연계 전형입니다. 고교 연계 전형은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 경희대학교 인재상인, 문화인재, 글로벌 인재, 리더십 인재, 과학인재 중 하나에 부합하여 학교장이 지정기간 내에 추천한 학생 중에 선발합니다. 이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모집 인원은 총 오백오십오 명이고 고교별 추천 인원은 인문계 두 명, 자연계 세 명, 예술체육계 한 명으로 총 여섯 명까지 가능합니다. 이때 각 계열 구분은 경희대학교의 모집 단위, 즉 지원하는 학과가 속한 계열에 따른 구분입니다. 전형 방법을 살펴보면 고교 연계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므로 학생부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와 학생부 비교과 출결 봉사 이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여 총점 순으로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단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지원자를 대상으로 총점 순으로 선발하며 올해 학생부 비교과 출결 봉사 성적의 경우 코로나십구에 따른 상황을 고려하여 일괄 만점 처리될 예정입니다. 앞서 언급하였듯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교 연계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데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계열에 따라 다르게 운영되고 인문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탐구 네 과목 중 두 개의 영역 등급의 합이 오 등급 이내이고 한국사는 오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네 과목 중 두 개의 영역 등급의 합이 오 등급 이내이고 한국사는 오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술체육계열은 국어, 영어 중 한 개 영역 이상이 삼 등급 이내여야 하고 한국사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상관없이 필수 응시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수학 과목 반영 시 인문계열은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 한 개 과목을, 자연계열은 미적분, 기하 중 한 개 과목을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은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 점수 팔십 퍼센트와 진로 선택 과목 점수 이십 퍼센트를 합산한 점수로 반영되는데요. 우선 계열별 반영 교과를 살펴보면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예술체육계열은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경우 국어, 영어, 진로 선택 과목은 국어, 영어, 예술, 체육 교과를 반영합니다. 이 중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경우 계열별 반영 교과에 해당하는 전체 과목을 모두 반영하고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 인문 및 예술체육 계열은 반영 교과 중 상위 두 개 과목을, 자연 계열은 반영 교과 중 상위 네 개 과목을 반영합니다. 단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 지원자가 이수한 진로 선택 과목의 수가 본교가 정한 반영 과목 수보다 적을 경우 이수한 진로 선택 과목 수만 반영합니다. 그리고 교과 성적 산출은 공통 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은 석차 등급을 활용하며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평가 등급을 활용합니다.
교과 성적 산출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수식과 같은데요. 반영 과목별 점수에 대해 과목별 이수 단위를 가중 평균하여 성적을 산출하므로 이수 단위에 따른 가중치가 부여되며 학년에 따른 가중치는 없습니다. 학생부 교과 고교 연계 전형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우선 전년도에는 본 전형이 학생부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와 서류평가 칠십 퍼센트 일괄 합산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운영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학년도와는 전형 방법이 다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고교 연계 전형 전체 경쟁률은 약 오 점 이 대 일 정도입니다. 합격자 교과 성적 등급대 분포의 경우 학교장 추천 전형이고 교과 성적 정량 반영 비율이 있기 때문에 분포가 넓지 않고 일정 등급대에 집중되어 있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이 자료는 단과대학을 기준으로 제공되는 자료이므로 참고로 하시고 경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모집 단위별 입시 결과 자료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